아, 이 전화번호, 전화번호 있는데 택배로 나갑니다. 내일 발송하면은 내일 서울에 도착하면 받아볼 수 있습니다.
아,
킬로, 오 킬로, 십 킬로.
가- 여기 방문하신 분들이 산다고 하면
아, 방문하시는 분들은 뭐 만 원어치도 팔고 오천 원어치도 팔고 그렇지. 어, 감귤, 고구마 감귤 농원입니다.
시작하십시오.
예, 욕지 고구마 감귤 많이 사주세요.